오월달은 어버이날, 어린이날 등 수많은 기념일로 또 상가들의 아름답게 핀 꽃을 구경하러 가기도 하는 오월은 유난히 봄 나들이 할 일이 많아지는 달이죠. 그런데 좋은 일로 외출을 하고 오는 도중 생각하지도 못한 교통사고로 한 집안이 쑥대밭이 되어버린 일들이 자주 뉴스에 나오는데, 치명적인 교통사고의 주범이 글쎄 졸음운전이라지요. 구구팔팔 에이치티비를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졸음을 쫓아내느라 손등을 물어뜯어가며 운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청양고추를 먹으면서 졸음을 쫓아내며 운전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봄철에는 춘곤증이 많이 생기는 계절인데 밥만 먹고 나면 졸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게 아무리 졸음을 떨쳐버리려고 해도 천근만근 무거워진 눈꺼풀은 어쩔 수가 없죠. 아마 운전을 하다 깜짝 놀라서 당황했던 경험도 아마 있으셨을 텐데요. 오늘은 졸음운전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마련해 보았습니다. 얼마 전 저희 회사가 관광버스를 대절하여 관광을 다녀오던 길에 차 안에 있던 어떤 분이 차를 세우라고 소리를 지르셔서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기사분이 졸면서 운전을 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휴게소에 들어가 기사분에게 음료수와 쉴 수 있는 시간을 드린 후 다시 운행하여 안전하게 여행을 다녀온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제가 운전석 옆에 앉아 기사분과 대화하며 오는데 그 기사분은 자주 졸 때가 있었다며 너무 피곤하고 졸릴 때는 정말 어떻게 해야 졸음을 쫓아낼까 별의별 방법을 다 해봐도 졸음을 쫓아낼 수가 없어 어느 때는 손등을 물어뜯어 손등이 다 상처투성이가 되었다며 그 손등을 보여주면서 운전을 안 할 수도 없고 차 탈 때마다 자기도 많이 걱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자가용처럼 피곤하거나 졸리면 쉬어가기도 하고 잠시 자다가도 갈 수가 있겠지만 시외버스 같은 정기적으로 운행해야 하고 시간을 맞춰야 하며 아무리 피곤하고 졸린 몸이지만 어쩔 수 없이 또 운전대를 잡지 않을 수 없다고 하소연을 하는 것을 듣게 되었어요. 고속버스나 시외버스 기사는 운전 도중에 적막만이 흐르는 실내에서 소리도 지를 수 없고 스트레칭도 할 수 없고 딴전을 피울 수도 없고 눈꺼풀은 천근만근 무거워 쏟아지고 정말 너무나 졸음과 힘든 싸움을 하며 운전을 하고 있다는 말을 들으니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그 기사분을 평소에 아는 분이라 제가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건강식품을 한 통 드린 적이 있었어요. 가정이 있고 가족을 부양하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피곤하고 졸리다고 직장을 그만둘 수 있겠습니까? 아무리 졸리고 힘들어 손등을 물어뜯어가면서 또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운전대를 잡을 수밖에 없겠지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럴 때 여러분이 기사라고 바꿔놓고 생각해 보시죠. 운전을 그만두게 될까요? 오 년간 통계를 통해서 고속도로 사고에 대한 원인을 분석해 보았을 때 가장 많은 원인은 졸음운전, 주시태만이 있었으며 칠백이십구 명의 사망자를 발생시키게 되었습니다. 졸음운전은 판단력이 완전히 흐려진 상태에서 벌어지는 사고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재물손해, 신체적 손해, 정신적 손해 등이 매우 크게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고속도로의 교통사고의 주범은 졸음운전이며 얼마나 치명적이며 경제적 손실이 큰 사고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경찰청 공식 블로그에서 가져온 통계자료입니다. 일반적인 교통사고 원인 말만 들어도 골치 아픕니다. 뉴스 코너엔 항상 빠지지 않는 고정 손님이죠. 경미한 교통사고로부터 어마어마한 대형사고로 목숨을 앗아가고 가정을 파탄시킬 수 있는 교통사고, 세 명 이상 사망, 이십 명 이상의 사상자를 발생시킨 교통사고의 원인을 크게 다섯 가지를 꼽아보니 일 위는 과속운전이고 이 위는 음주운전이었으며 삼 위는 운전 미숙과 부주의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사 위는 전방 주시태만으로 스마트폰 사용을 하다 사고 낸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오 위는 과로로 피로감으로 나타났습니다. 방금 보았듯이 치명적인 교통사고의 주범은 피로감에서 오는 졸음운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피로감과 졸음이 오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먼저 기면증이라는 질환으로서 낮 동안 심한 졸음이 쏟아지는 수면 질환이 있고, 봄철에는 활동량이 많아지면서 자연히 몸 안에 노폐물이 쌓이는데 이것이 피로를 유발하며 결국 졸음이나 무기력 등의 증상이 나타나는 춘곤증이 있으며, 또 면역 기능을 담당하는 면역세포들은 간에서 생성되는데 그래서 간 질환이 있으면 이 기능이 떨어져 만성 피로를 유발하는 간질환과, 그리고 소화 기능이 저하되며 오는 졸음은 음식을 먹으면 음식물 소화 시에 위가 소화를 위해 움직일 때 그때마다 피가 가슴 쪽으로 몰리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머리에 혈액 공급이 적게 되고 산소를 운반하는 피가 부족하여 짐으로 졸음이 옵니다. 또한 전날 음주나 일로 인해 수면이 절대적으로 부족할 때입니다. 평상시 체력이 저하되어 있을 때와 같이 이렇게 몇 가지 원인으로 졸음이 오게 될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호르몬과 신경계의 변화로도 발생하는데, 식후 과도하게 분비되는 인슐린에 의해 밥을 먹은 후에도 피곤한 경우는 반응성 저혈당이라는 증상 중 하나일 수가 있, 있습니다. 이는 당이 부족하면 뇌가 제대로 활동을 못해 식후에 졸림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으로 졸음 외에도 손발 떨림이나 두통 등이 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 고혈압 중증 환자는 운전하지 마세요라고 이미 소개한 영상이 있습니다. 또한 부교감계 신경계 활성화로 인해 음식물의 성분과 상관없이 우리 몸에 음식물이 들어오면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어 저에너지 상태로 들어가 휴식을 취하고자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졸음이 유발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으로 인해 아미노산은 대부분의 음식물에 들어있고 인체에 들어오면 세로토닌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세로토닌이 수면 유도 호르몬 멜라토닌으로 변하게 되면서 잠을 오게 만들게 됩니다. 고속도로의 치명적인 사고나 일반적인 교통사고의 대표적인 원인들을 알아봤는데요. 요약하자면 안전운전의 기본은 자각심을 가지고 스스로와의 약속입니다. 음주운전, 과속, 부주의, 전방주시, 신호준수 등은 사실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는 의지로 얼마든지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로, 피로감으로 오는 졸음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없는 것입니다. 졸음운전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행 전 충분한 수면과 휴식이 필요하고 음주나 과로로 인해 몸이 피곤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지만 나도 모르게 깜빡하는 사이에 사고가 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데 이건 정말 말릴 수도 없고 예방하려 노력하지만 정말 감당하기 어려운 일이죠. 그렇다면 내 의지로 컨트롤할 수 없는 피로감이나 졸음이 오는 것은 왜 그럴까요? 그것은 오장육부의 이상과 호르몬과 신경계의 이상이 올 때는 정말 불가항력일 수밖에 없게 됩니다. 특히 간이 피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간이 피로해지는 이유가 뭘까요? 먼저 과식, 지방질을 꼽을 수 있습니다. 과식하면 간에서 분해되지 않는 지방은 간에 남아 지방간을 만들기 때문이며, 다음은 과음입니다. 간은 알코올을 분해하기 위해 일을 해야 하므로 간이 더욱 피로해집니다. 그리고 약을 과량 섭취할 경우에도 약을 해독하고 분해하는 과정에 간이 또한 피로해집니다. 다음은 과로입니다. 너무 힘에 부친 일을 하거나 충분한 수면이나 휴식을 취하지 못하면 간이 피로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분노와 크게 놀라는 일인데요. 간 떨어지겠네라는 말이 있습니다. 분노가 생기거나 크게 놀랄 때 내 몸에서는 많은 독소가 배출되므로 간이 최고로 피로도를 느끼게 됩니다. 특히 분노와 놀람은 일, 즉 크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 몸에서 생기는 독은 배출되지 않고 내 몸에 쌓여 일명 화병이라는 병이 생기기도 합니다. 이성 문제로 크게 싸움을 하거나 거래관계에서 경제적인 손실이 크게 생겼을 때 발생되는 독은 내 몸을 병들게 합니다.
그래서 간이 피곤해지는 결과로는 피가 산성화되고 세균, 바이러스가 침입하면 저항력이 떨어져 병이 생기게 됩니다. 미생물의 눈으로 보면 우리 피가 미생물의 먹이가 되는 셈입니다. 저항력이 있느냐 없느냐, 곧 피가 좋으냐 나쁘냐로 말할 수 있으며, 피가 산성화되어 저항력이 떨어지는 결과 감기가 잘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키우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상황일 때 졸음을 쫓아내는 방법으로는 잠 깨는 음료 및 간식 먹기, 차내 온도 너무 높지 않게 유지하기, 얼굴에 미스트 뿌리기, 크게 음악을 틀어놓고 따라 부르기, 청양고추 먹는 분도 계신다네요. 아로마향 오일 바르기, 이외에도 무수히 많이 있겠지만 이 모든 방법은 일반인들이 운행 중에 졸음이 왔을 때 하는 방법이지만 운전을 업으로 하고 있는 직업인께서는 과로로 오는 졸음을 참으려 하지 마시고 근본적인 치료를 하셔야 합니다. 운전이 직업이 아니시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운전이 직업이신 분이나 매일 장거리를 출퇴근하시며 졸음과 싸우며 운전을 해야 하는 분이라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근본적인 졸음을 퇴치하기 위해서는 먼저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고 내 몸의 이상 유무를 파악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건강검진상에 내 몸에 이상이 있다면 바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피곤하고 졸린 몸으로 운행을 하다 보면 예기치 않았던 불의의 사고를 일으키는 경우가 발생하여 본인은 귀중한 생명을 잃을 수도 있고 아니면 장애를 갖게 되어 불편한 몸이 되기도 하며 물론 가족에게까지 큰 불행을 끼치게 되고 사회에도 이웃 가정에도 큰 해가 되고 또한 회사에게는 큰 경제적 손실을 끼치게 되는 일을 미연에 막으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간을 쉬게 해주어야 하며 간에 좋은 식품으로 건강관리를 하셔야 합니다. 간을 쉬게 하고 간을 치료하려면 즐겁고 평안한 마음으로 긍정적으로 살고 금식과 소식을 하셔야 합니다. 간이 회복되려면 일거리를 줄여줘야 합니다. 간이 회복되는 시간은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약물을 남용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운전을 업으로 하고 계신다면 금식도 할 수 없고 충분한 휴식을 취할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피로회복제에 의지하시기 마련이겠죠. 피로회복제를 먹으면 조금은 피곤함이 없어진 것 같긴 하겠지만 간 입장에서 보면 피로회복제를 해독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하게 되고 쉬지 못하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내가 악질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간을 쉬게 한 다음으로는 간에 도움이 되고 우리 몸을 살릴 수 있는 항산화제 성분이 가득한 식품을 많이 먹어야 합니다. 항산화제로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D, 칼륨, 칼슘, 셀레늄이 있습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비타민으로 알로에나 또는 씨눈, 야채 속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코엔자임 큐텐이나 홍삼에 많이 들어있는 진세노사이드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건강식품이 뭐라고? 그런 게 어떻게 치료가 되겠어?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건강하게 사시고 싶다면 생각을 바꾸셔야 합니다. 건강식품은 요즘 세대는 꼭 필요한 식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건강에 도움을 주는 항산화식품과 제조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알로에 마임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알로에 마임이 개명하여 마임 화장품, 마임 건강식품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배경화면은 회사 연수원으로 마임 비전빌리지라는 곳입니다. 드라마 촬영 장소로 각광받고 있으며 가보고 싶은 곳 일 위인 장소입니다. 마임은 히브리어로 물, 생명수라는 뜻입니다. 현재 이영표 전 축구 국가대표님이 마임 모델로 많이 도와주고 계십니다. 간 기능이 안 좋으신 분은 항산화제 식품을 많이 드셔서 피로를 즉시 즉시 풀어주셔야 합니다. 건강식품 중에는 간 기능에 탁월한 항산화 식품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알로에와 홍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알로에는 많은 약리작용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약리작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혈액순환 촉진 및 혈관 확장 작용을 첫째 효능으로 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혈관이 막히거나 좁아지거나 굳어져서 생기는 고혈압, 중풍, 그리고 여러 부위의 염증들을 근본적으로 치유합니다. 그리고 알로에는 혈관을 유연화함으로써 혈관의 탄력을 증가시키고 압력을 적게 하며 알로에가 높은 혈압을 하강시키고 뇌혈관 파열로 생기는 뇌출혈을 예방하는 것은 이런 약리작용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다음은 세포재생작용과 항궤양의 효능이 있습니다. 세포 조직을 강력하고 신속하게 소생시키고 보호하는 작용, 즉 부분 생체의 재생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알로에는 위궤양이나 십이지장 궤양, 그리고 무서운 피부궤양 등의 세포 손상 부위를 신속히 아물게 하고 세포를 완벽하게 재생시켜 줍니다. 상처 부위나 화상을 입었을 때 사용을 하면 화끈거리는 열감이 없어지고 새살이 빨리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신체 내병력, 면역력과 항염 능력 증대입니다. 알로에의 효능의 본질은 전 생체의 근원적 종합적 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의 다당질은 신체 내에서 전신적으로 질병을 이겨내는 힘을 길러주고 병변이 일어난 어느 병소에도 염증을 이겨내는 능력을 부여합니다. 어떠한 치료 방법으로도 치유되지 않던 여러 가지 만성질환들이 알로에를 사용하여 비교적 단시일에 쾌유되는 사례는 바로 알로에의 내병 항염작용을 입증한 것입니다. 다음은 해독작용입니다. 알로에는 옛날부터 한방에서 강력한 해독제로 사용되어 올 정도로 신체 내 유해 물질을 분해할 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들어오는 음식이나 약물의 독소까지도 중화하는 작용을 합니다.
다음은 살균작용입니다. 알로에는 강하고 직접적인 살균력을 발휘합니다. 현대의학에서 살균제로 많이 쓰이는 항생제는 약이 세균의 활동을 억제하고 있는 동안에 살균 요소가 세균을 죽이는 간접 살균작용을 합니다. 그러나 항생제를 계속 사용하면 그 항생물질을 견디는 또 다른 균이 나타나서 치유가 힘들게 됩니다. 그러나 알로에는 균을 직접 죽이므로 내성균도 생기지 않고 균 교대 현상도 일어나지 않을 뿐 아니라 항생제 사용으로 생긴 내성균까지도 효과적으로 죽입니다. 알로에가 특히 강력한 살균 효과를 나타내는 균종으로서는 곰팡이균, 중이염이나 방광염 등의 원인균, 디프테리아균, 결핵균, 파상풍균, 폐렴균, 이질균, 대장균, 페스트균, 콜레라균 및 각종 화농증의 원인균입니다. 미국에서는 에이즈 치료에 사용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은 항알레르기, 항히스타민 작용입니다. 현대인의 대부분 알레르기 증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 코, 눈, 그 밖에 육체의 어느 부위나 알레르기가 나타나는데 기관지 천식도 알레르기성 질환의 일종입니다. 알로에는 대부분 알레르기에 유효하며 알레르기 치료제인 항히스타민제 사용으로 생기는 부작용까지 중화시켜줍니다. 다음은 내장 기능 항진 및 내분비 안정 촉진 작용입니다. 알로에는 위장을 비롯하여 간장, 췌장, 담낭, 쓸개 등 소화기계의 기능을 항진시켜주고 각종 호르몬과 관련된 내분비선의 활동을 촉진 또는 조절시켜줍니다. 특히 배란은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서서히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당뇨병의 우수한 효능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또 성선의 호르몬 분비 활동을 기능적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갱년기 장애나 증강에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진통 진정작용입니다. 알로에를 외용으로 사용했을 때 나타나는 효과는 실로 경탄할 만큼 신속 정확합니다. 생사를 앓을 때, 치통이 심할 때, 독충에 물렸을 때 알로에를 붙이면 빠르게 통증이 사라집니다. 다음은 이뇨작용입니다. 알로에의 쓴맛이 나는 알로인, 알로에 에모딘 등은 매우 훌륭한 고미, 건위 성분입니다. 따라서 위의 기능을 강화시키고 식욕을 증진시켜줍니다. 극도로 쇠약해서 식욕을 거의 잃은 빈사 상태의 환자도 알로에를 섭취하면 음식을 먹게 됨으로써 전신 회복의 기초가 마련됩니다. 다음은 건위 안화 식욕 증진 활동입니다. 소변은 대변, 땀과 함께 가장 중요한 신진대사 기능으로서 생체 내의 노폐물과 독소를 물과 함께 배출시키는 것입니다. 심장이나 신장의 기능 약화로 심장에서 가장 멀리 있는 손, 발, 다리 또는 얼굴에 붓기가 생겼을 때 알로에를 섭취하면 붓기가 빠집니다. 이것이 알로에의 심장, 신장의 기능 항진 작용과 이뇨작용이 동시에 나타나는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성 간장 질환으로 배에 물이 찼을 때에도 알로에를 복용하면 그 이뇨 효과로 복수가 빠집니다.
알로에 이뇨작용은 내장기의 기능을 항진시키며 나타나기 때문에 신장을 자극하는 이뇨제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다음은 항암 이상세포 파괴작용입니다. 일본의 세계적인 알로에 연구기관인 소에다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복수암에 걸린 흰쥐에게 알로에 조분말에서 추출한 즙액을 주사했더니 여섯 마리 중 다섯 마리가 살아남았고, 살아남은 흰쥐에게 다시 암세포를 주사해도 거의 재발하지 않았다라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한편 일본의 아이치현의 암센터 연구소의 한 그룹은 알로에 성분 속에서 한 물질을 뽑아내어 알로틴 A라는 약제를 정제했는데, 이것은 고분자의 당단백으로 강력한 항암작용이 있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다음은 체액의 알칼리와 교원작용입니다. 혈액이나 체액이 중성보다 약간의 알칼리성이 많은 상태일 때 사람의 건강은 유지가 됩니다. 이 상태를 약알칼리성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산성적으로 기울면 체질이 허약해져 여러가지 질병이 잘 걸립니다. 산성화의 원인은 과로나 스트레스, 자극 반응의 반발로도 생기고 산성식품으로 치우친 식생활에도 연유가 됩니다. 알로에는 강한 알칼리성 식품이므로 이를 상용하면 약알칼리 체액의 건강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알로에의 젤라틴 성분은 교원을 개선함으로써 만성 루마티스 관절염 같은 교원병에는 현저한 효능을 나타냅니다. 교원이란 교질의 결합 조직이나 혈관벽의 중요 성분을 이루는 섬유성 단백질입니다. 알로에베라 등의 끈끈한 젤라질이 바로 우리 육체를 구성하는 끈끈한 교원과 상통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피부 수렴, 보수, 표백, 소염, 흉터 개선 작용입니다. 알로에는 피부와 그 내면의 근육을 수축시킴으로써 결이 곧고 탄력 있고 매끄럽게 하여 젊어지게 합니다. 또 알로에는 비유성 보습제로서 우수한 효능을 가지고 있어 피부를 촉촉하고 부드럽게 해줍니다. 그리고 독성이 없는 표백제로서 살결을 희게 합니다. 이렇듯 여러가지 약리작용이 있는 중에 혈액순환 촉진, 세포재생작용, 신체 내 내병력, 면역력 작용, 해독작용, 살균작용 이 다섯 가지를 알로에의 오 대 약리작용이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효능 효과가 좋은 원료인 알로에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은 수많은 업체가 수많은 제품을 만들어 시중에 판매하고 있지만, 그 중에 정말 건강식품업계를 선도하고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 정직하고 믿을 만한 회사에서 만들고 최상급 알로에를 원산지에서부터 선정해서 최고의 제품을 만들고자 성분과 함량과 효능을 극대화하여 시너지 효과를 주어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부원료재를 첨가해서 만든 마임의 건강식품 대표 제품인 알렌 알로에겔 분말이라는 제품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알로에를 이백 대 일로 농축하여 알로에 성분을 이백 배로 높인 제품으로서 피로회복, 심혈관계 질환, 간기능 개선, 잦은 병치레 및 노화 예방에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미 이 제품을 드시고 계신 분들도 상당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삼십여 년 전 동안 끊임없는 고객의 사랑을 받아오는 제품으로서 재구매율이 아주 높은 마임의 효자 상품입니다. 간 기능이 안 좋으신 분이나 많이 피곤을 느끼시는 분에게 적극 권장합니다. 다음은 홍삼을 소개합니다. 홍삼을 사실 때는 식약처에서 홍삼의 기능을 다음과 같이 먼저 면역력 증진입니다. 그리고 피로 개선, 혈행 개선, 기억력 개선이며 다음은 항산화 작용입니다. 그리고 갱년기 여성에게 갱년기 증상에 도움을 준다고 인증하고 있습니다. 꼭 건강기능식품으로 기능성을 인증받은 인증마크를 보시고 제품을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효능과 성분과 함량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일반인들은 그런 것을 모르기 때문에 속거나 모르고 비싼 값에 사게 되는 것인데, 아주 중요한 것은 제품 박스에 성분, 함량, 효능, 섭취 방법, 주의사항, 가격 등을 필수사항으로 기재하여 소비자에게 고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꼼꼼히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홍삼의 주요 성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홍삼의 주요 성분은 진세노사이드입니다. 진세노사이드는 인삼에 있는 사포닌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 사포닌은 화학적으로 배당체라 부르는 화합물의 일종으로서 사포닌은 비누를 뜻하는 희랍어의 사포나에서 유래되었는데 수용액에서 비누처럼 미세한 거품이 생기는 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인삼 사포닌은 다른 식물에서 발견되는 사포닌과는 다른 특이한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약리 효능도 특이하여 인삼 배당체란 의미로 진세노사이드라 불립니다. 홍삼의 진세노사이드 사포닌은 삼십여 가지가 있고 모두 건강에 좋은 물질이지만 그중 대표적 성분인 알비 원, 알지 원, 알지 쓰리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또 하루에 이십 밀리리터 먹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얼마나 중요하면 식약처에서 이 세 가지 성분은 꼭 들어가야 한다며 꼭 제품 박스에 기록하여 소비자들에게 고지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홍삼이 몸의 건강에 어떻게 또 어디에 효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두뇌 활동을 촉진하고 피로회복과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되고 미용과 노화 억제와 고혈압, 동맥경화와 당뇨병에 효과가 있으며 위장과 간과 심장 기능을 강화하고 암과 방사선에 대한 방어작용을 하며 환경 호르몬을 퇴치하는 데 작용하며 부인병과 남성 성기능과 골다공증 예방에 큰 약리작용을 합니다.
홍삼의 사포닌별 약리작용에 대한 과학적 실험 결과 중요한 사포닌인 알비 원은 중추신경 억제작용, 진통작용, 정신안정작용, 해열작용, 혈청 단백질 합성작용, 중성지방 분해, 알엔에이 합성 촉진작용, 콜레스테롤 생합성 촉진작용, 플라스인 활성화작용, 호르몬 분비 촉진작용을 하며, 알지 원은 중추신경 흥분작용, 항피로작용, 피로회복작용, 기억학습 기능 개선작용을 합니다. 또 디엔에이, 알엔에이 합성, 촉진작용, 플라스인 활성화 작용을 합니다. 다음 알지 쓰리는 암세포 전이 억제작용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홍삼을 먹어야 정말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서 많은 질병으로부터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 건강식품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전문회사가 정직한 기업 정신으로 국산 육 년근을 사용하여 정성을 다해 홍삼을 농축해서 식품의약품 안전처가 정한 기준을 잘 지키고 인증한 홍삼의 제품력을 높이기 위해 홍삼과 궁합이 잘 맞는 생약 성분과 흡수율을 높이는 기술과 쓴맛을 제거하기 위해 특허 기술을 보유해서 만든 제품을 구입하여 드셔야 돈이 아깝지 않고 내 몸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비싸게 산 홍삼이 정말 음료에 가까운 제품이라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진짜 배기를 모르는 진-, 돼지에게 진짜를 준다고 돼지가 그 가치를 알 수 있을까요? 그래서 홍삼이라고 다 똑같은 홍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임의 홍삼진은 먹어본 사람만이 그 진가를 아십니다. 마임의 홍삼진 프리미엄 제품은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임의 홍삼진 뒷면을 보시면 방금 전 말씀드린 진세노사이드 알비 원, 알지 원, 알지 쓰리가 또 이십 밀리미터라는 글씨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표기가 되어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을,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함량을 타사 제품과 비교해 보셔도 됩니다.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치명적인 교통사고 졸음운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에게도 닥칠 모를 불행한 일 안심할 수 없습니다. 운전이 직업이신 분이나 장거리를 출퇴근하시는 분이라면 운전할 때 졸음이 오는 것을 참으려 하지 마시고 졸음이 오는 원인이 무엇인지 잘 알으셨으니 이젠 건강관리를 잘 하셔서 졸음운전으로부터 자유하시기 바라며 불미스러운 일로 귀중한 생명이나 재산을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